라라가 디디한테 핥아달라고 하고 싶은데 디디가 자고 있으니까 <laughs> 자꾸 그 주변만 서성거리고 있어요. 디디야, 눈 떠서 좀만 해, 해달라 해. 아이고. 으쌰! 으쌰! 냥냥이들 여기서 뭐해? 둘이 똑같은 포즈로 누워있을 거예요? 너네 엄청 귀엽다. 세상에. 디디 여기 시원해서 누워있는데 라라가 쫓아왔어요, 혹시? 라라가 또 디디 따라다니고 있어요? 디디 기분 좋은 것 같아서 와가지고 같이 놀아요. 같이 누워있어요. 그랬어? 세상에, 아가. 오, 그랬어. 라라야. 라라는 디디가 그렇게 좋아? 뭐가 그렇게 좋아? 응? 라라는 맨날 디디만 따라다니지, 그지? 디디가 싱크대 가면은 라라도 싱크대 가고, 디디가 화장실 가면은 라라도 화장실 가고, 응? 같이 장난도 치고, 그러다 졸리면 가서 안아달라 그러고, 그래요? 같이 누워있으니까 기분이가 좋아요? 그릉그릉. 세상에, 뭐지? 제일 큰 놈이랑 제일 작은 놈이랑 둘이 이러고 있으니까 너무 귀여운데? 디디 어디가? 라란 또 어디가? 디디야, <laughs> 또 어디가? 라라 디디 가는 거 쫓아다니는 거야, 지금? 디디가 오늘은 귀찮대. 어, 디디 들어갈 거야? 좀 작은, 작은 거 같은데. 들어가니? 들어가지니? <laughs> 영아! 오, 어디 보자. 약간 넘치는데. 오, <laughs> 어이구, 예뻐라. 좀 찡기지? 어, 그래, 알았어. 그렇다면 이번엔 네가? 아, 삼 파전이다. 오, 라라가 이겼어, 근데. 라라야, 디디가 들어갔던 데는 한번 들어가 봐야 돼? 그래. 오, 쏙 들어가지네. 슉. 어구, 냥냥이들 거기서 뭐해요? 뭘 그렇게 보고 있어, 나란히? 어구, 뭐가 있어요? 어, 까딱까딱 보고 있어요. 뭐야, 벌레 있나? 누군가?
얘 진짜 웃긴다.
어이구, 세상에. 둘 다 엄마 옆으로 와가지고 팔베개 했어요. 여기서 잘 거야? 어이구, 어이구, 세상에 고양이 예쁘다. 우리 냥냥이들 팔베개도 같이 할 거야? 둘이 똑같이? 나란히 나란히 있을 거예요? <laughs> 엄마 팔에 피가 안 통하는 것 같은데.
짜란! 엄마가 디디 궁금해하는 거 해줄게요. 잘 봐봐. 하나, 둘, 셋 하면 내려간다. 하나, 둘, 뿅! 우와, 신기하다. 라라도 왔어요? <laughs> 오, 둘이 신기해. 엄마 한번 보여줄까? 어, 이거 하루에 두 번씩만 보는 거야. 알았지? 하나, 둘. <laughs> 이게 그렇게 신기해? 오, 신기해요. 쇼가 끝났대. 디디야, 이거 봐. 분갈이 해줘야 된다더니. 분갈이 엄마 바쁘다고 안 해줬더니 다 죽어가나 봐. 이거 맛있어? 음, 참. 아니야. 아기야. 아기야. 흙은, 흙은 먹는 거 아니야. 엄마 쟤 흙 파먹어요. 애기야, 애기 여기. 어. 어이구, 디디. 엄마 털 뭉친 데 있나 좀 봐줄까요? 어이구, 으쌰. <laughs> 디디야, 네 기분 좋다고 라라가 반갑다고 아는 척 좀 하고 싶대. 어이구. 디디 그릇그릇 하기만 하면 어디선가 그냥 라라가 뿅뿅 하고 나타나네. 우리 디디야 재밌어요? 앙 하고 잡을 거야? 앙! <laughs> 앙 하고 잡을 거야. 오구. 라라도 왔네. 어구, 우리 라라 디디 보는데. <laughs> 디디 보는 거 보고 재밌어 보여서 따라왔어요? 둘이 나란히 구경할 거야? 세상에. 오, 잡을 거야. 그, 애기야, 머리가 젖고 있어요. 어, 어디서 나와, 물이. 애기야. 오구. <laughs> 과격해. 디디야, 라라 그루밍 해줘요? 세상에. 디디는 라라 그루밍 잘해주지, 다정하게. 라라가 아주 조그만 뽀시래기 시절부터 디디가 그루밍 엄청 열심히 해줬지. 라라가 저 멀리서 그루밍 해주세요 그러면서 걸어오면은 디디가 칵 안고서는 찹찹찹찹 해서 그루밍해서 예쁘게 만들어줬었지.
막 먹을지 좀 고민해 볼게요. 라라가 디디한테 핥아달라고 하고 싶은데 디디가 자고 있으니까 <laughs> 자꾸 그 주변만 서성거리고 있어요. 디디야, 눈 떠서 좀만 해, 해달라 해. 아이고, 라라는 오늘도 엄청 축축해질 예정인 것 같아요. 어쩜 저렇게 다정하게 춥춥해주는지. 라라가 디디한테도 저렇게 달려가서 핥아달라고 하고요. 티티한테도 그렇게 핥아달라고 해요. <laughs> 근데 제일 다정하게 핥아주는 거는 아무래도 디디인 것 같아요. 디디는 그냥 와서 부 이렇게 해줘 해줘 하면은 그냥 해주더라고요. 어이구, 다정해라. 어, 더 해주세요 하고 안아달라 그랬어. 디디는 근데 발구라기가 간지러워요? 그래도 꼭 안아줄 거야? 디디가 이렇게 다정하게 해주니까 라라가 디디를 더 좋아하고 디디 따라다니면서 디디 하는 거 따라하고 그러나 봐. 엄마가 간식이 하나 줄까? 간식이 먹고 앞으로도 라라 예쁘게 챙겨주세요, 디디. 너네 둘이 똑같이 하고 있으니까 너무 귀여워. 왜 그렇게 따라해? <laughs> 그루밍도 같이 할 거야? 아이고, 예뻐라. 가자, 얌얌이 먹고 낮잠 자러 가자.